아, 아 인테리어 자재들 공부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아 인테리어 아 뭐 좋은 게 없나? 아! 그게 있었지? 안녕하세요, 동대입니다. 발연기 잘 보셨죠? 네, 한 열 번 찍었는데 아, 못하겠네요. 오프닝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오늘 찍을 내용은 인테리어 공부할 때 이제 자재 공부 같은 거 관련해 가지고 제가 좀 찍으려고 했는데요. 저도 그렇고 이제 저희 현업에 계신 디자이너 분들, 그리고 같이 열심히 인테리어를 하고 계시는 실무 분들도 그렇고 공부를 정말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. 뭐 어떻게 저도 그렇고 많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, 인테리어라는 것 자체가 건축에 비해 조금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이 많고 구전으로 좀 내려오는 게 많다 보니까 막상 공부하는데 이 방법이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. 어, 무슨 맛집도 아니고 전설의 비법도 아니고 구전으로 막 내려오는 경우가 많아요. 요리 같은 것도 요리책도 엄청 많아서 쉽게 요리를 시작할 수 있는데, 무슨 이거는 요리책 같은 정보들도 잘 없고, 특히 시공 쪽에서는 거의 뭐 자료를 찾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 기술이라고 또 할 수 있는 것 같은데, 공부를 하면서 어려운 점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게 하나 찾아가지고 그거를 좀 공유해 드리려고 어, 영상을 켰습니다. 제가 실무를 뛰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자재거든요. 시공법 같은 경우도 사실 중요하긴 하지만 시공 전에 어, 자재를 좀 다양하게 많이 알고 있어야 좀 더 풍부한 공간을 낼 수 있다 생각해서 굉장히 마감에 대해서 좀 많이 공을 들이는 편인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인터넷이나 다양한 매체들에서 나오는 정보는 좀 한정적이고 또 중복된 글도 많고 광고성도 많다 보니까 좀 정보를 찾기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저도 그랬던 것처럼. 그래서 아, 뭐 좋은 거 없나 라고 이제 인터넷을 좀 뒤지다가 알게 된 건데, 바로 짜잔, 감매거진이라는 책입니다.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좀 생각보다 유명한 책이라서. 감매거진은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의 책으로 되어 있는데, 이 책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페인트, 그 다음에 바닥, 타일, 그리고 뭐 전기, 창호, 하드웨어까지 딥하면서 다양한 건축 인테리어 관련 재료들 그리고 정보들을 좀 습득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책은 총 스물여섯 권까지 나와 있고요. 일 권 목재부터 이십육 권 철골 구조까지 나와 있, 있습니다. 이 책의 큰 특징이 바로 어떤 거냐면 현장성입니다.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, 일반적으로 저희가 흔히 공부하는 그런 개론이나 이론, 그러니까 대학 서적, 그냥 이론 서적과는 다르게 이론적인 내용도 있으면서도 실무에 도움될 만한 사진들 그리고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실제로 이 책을 봤을 때 아, 실무에서 이거를 어떻게 쓰는구나, 어떤 형식으로 사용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실무와 관련되는 얘기가 많거든요.
그리고 두 번째는 현장 용어 같은 것도 좀 잘 정리되어 있어 가지고 실제로 현장을 좀 초반에 뛰시는 분들, 초보 디자이너나 인테리어를 고민하시는 분들, 또는 심지어 반셀프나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은 책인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각 공정 전문가들의 인터뷰가 실려 있어 가지고 그런 현업의 노하우들 같은 것도 알 수 있고, 이 현업에서 어떤 형식으로 이런 게 제작되는지 아니면 어떤 형식으로 이 업이 돌아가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사실 제가 이 이제 디자인 연구소라는 거를 이제 유튜브로 찍고 인스타로 막 이제 하면서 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요 감 매거진을 보고 나서였거든요. 제가 자재들을 공부하고 실무 공부를 하면서 아, 인테리어에 참 그런 공부할 만한 곳이 없다라는 걸 많이 느껴서 그런 걸 내가 좀 있으면 도움이 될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감 매거진을 보니까 아, 정말 이거 잘한 것 같다. 아, 나도 이런 거 만들어서 디자이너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내 스스로한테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만들게 된 거거든요. 아무래도 이런 전문적인 감 매거진에 비해서는 초보라서 뭐 <laughs> 다양한 재료들이나 정보들이 없기는 한데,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이런 재료들에 대한 책은 많은데 실제 시공이나 공정 관리에 대한 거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. 특히 또 상가보다는 주거 인테리어 관련한 책들이 많은 편인데, 상가는 사실 인테리어 쪽보다는 좀 실내 건축에 많이 엮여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게 또 없는 것 같기도 한데, 그런 부분들이 또 있으면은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실내 건축 현업으로 뛰시는 분들, 지망하는 우리 학생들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런 간단한 짧은 영상으로 감 매거진이 있다는 걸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앞으로 이 책을 저도 계속 읽고 있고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책을 읽고 나오는 내용들이나 그런 것들은 또 제가 리뷰를 하든지 소개를 해드리고, 혹시 저처럼 인테리어 디자인이나 인테리어 공부에 좀 갈증을 느끼신 분들이라면 이런 감 매거진 책을 한번 구매해서 읽어보시면 정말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짱! 짱! 짱!